누구나 한 번씩은 나무 위 나만의 아지트를 가져보는 상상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국내 최초를 넘어 세계 최초로 정식 허가를 받아 숙박이 가능한 트리하우스로 운영하고 있는 캠핑장이 홍천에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강원 홍천군 내촌면 아홉사리로 천칠백사십, 나무 위에 나무로 만든 트리하우스로 백 퍼센트 국산 낙엽송을 이용해 사장님이 직접 심고 키운 칠십 년 이상 된 나무들로만 선별해 설계부터 시공까지 나홀로 만든 집이라고 합니다. 이미 케이비에스 예능 일박 이일, 엠비씨 생방송 오늘 저녁, 이비에스 건축탐구집, 케이비에스 한국의 밥상, 바퀴 달린 집 시즌삼 등 다양한 방송에서도 출연한 집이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트리하우스를 보고 우와 멋지다 라는 생각부터 들었어요. 청정 자연환경 속에 어릴 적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나무 위의 집이 제 눈앞에 있으니까요. 무작정 다양한 형태의 트리하우스 중 한 곳을 올라가 봤습니다. 아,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 우선 방 내부가 생각보다 넓어요. 나무 위에 있어서 좁을 줄 알았는데 좁지 않습니다. 성인 세 명, 그러니까 사 인 가족은 충분히 편하게 쉴 수 있는 크기죠. 그런데 하우스라고 하기에는 뭔가 빠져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 바로 화장실과 부엌이 없어요. 그래서 캠핑장처럼 공용 주방과 화장실 그리고 샤워실을 이용해야 합니다. 홍천 트리하우스를 선택한 이유는 나무 위 집이라는 독특한 컨셉트도 좋았지만 한 가지 더 있어요. 캠핑장 바로 앞에 흐르는 일 급수를 자랑하는 개울이 있어 캠핑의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물도 진짜 맑은데 다슬기가 많아 잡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럼 제가 느낀 홍천 트리하우스 장단점을 솔직히 말씀드려 볼게요. 장점은 아이와 함께 오면 난리 난다는 겁니다. 어른인 저도 나무 위에서 잠을 잔다고 생각하니 이렇게 좋은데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그리고 트리하우스에 올라오니까 나만의 아지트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오래간만에 동심이 다시 찾아옵니다.
좋다.
내부도 상당히 쾌적해요. 객실은 나무 그늘 아래 피톤치드향 가득 머금고 있어 엄청 시원합니다. 물론 에어컨도 가동 가능하니 더울 일 없죠. 또 물놀이 가능한 계곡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오면 정말 대박이죠. 한 가지 더, 오 년간 자연건조한 박달나무 등을 무상으로 제공해줍니다. 참나무보다 더 오래가는 박달나무로 바베큐도 즐기고 불멍도 사실상 무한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큰 장점이죠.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트리하우스에서 일 박을 하기 위해서는 캠핑 장비가 있어야 해요. 음식을 조리해 드시려면 주방용품과 기타 캠핑 장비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한 가지 더, 침구류와 세면도구 등도 다 가져오셔야 합니다. 따로 침구류를 제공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불과 베개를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그거 말고는 완벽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홍천 트리하우스는 야영 캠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펜션 개념하고는 차이가 있으니 캠핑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여행 준비를 하셔야 한다는 점 명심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금액 알려드릴게요. 나무 위 홍천 트리하우스는 평일 십만 원, 주말 이십만 원까지 여섯 개 객실이 준비되어 있고 기준 인원은 삼 인이지만 한 가족분들이라면 추가 금액 없이 공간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 다섯 명까지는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하우스 옆에는 작은 데크가 하나씩 있어서 텐트를 별도 금액 없이 사용하셔도 되고 타프 설치하고 낮에는 타프에서 놀다가 잠은 트리하우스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곳은 야영 캠핑장이기 때문에 캠핑장 데크만 평일 사만 원, 주말 육만 원에 사 미터, 오 미터 사이즈로 대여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개울 바로 옆에 있는 나무 텐트를 오에서 십만 원으로 함께 대여하면 트리하우스와는 또 다른 캠핑 감성을 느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천십사 년 케이씨아이에이 한국소비자산업평가 캠핑장 부분에서 소비자평가 우수업체로 선정될 정도로 뛰어난 캠핑장이니 이번 주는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나무 위에서 하룻밤 어떠세요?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